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Berti입니다. 마크 이름 Berti고요. 네, 저분은 네, 이분 저 문 열고 닫고 하시는 분이 만들어주신 맵입니다. 그 저번에 그 다이아몬드 10개 찾는 미션 했잖아요. 눈지영에서. 네, 그거에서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. 업그레이드된 버전입니다. 15개래요. 분명 테스트할 땐 10개였는데, 아우, 테스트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참. 그러면은 갑옷까지 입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예상에는 갑옷 3개 다 쓸 것 같아요, 이거. 저 같은 마크 초보라면은 분명 다 쓰겠죠. 응. 아우. 그러면은 이제 가볼게요. 방패도 있는데 나중에 쓸게요. 한 5개 정도, 한 10개 정도 모았을 때. 자, 여기서 브금이 딱 나올 겁니다. 자, 브금 들어주세요. 여러분들은 브금이 들리시죠? 저는 아주 조용합니다. 지금 저 막고 있거든요. 분명 15개만 해놓지 않았을 거야. 또 뭐 특별 이벤트나 그런 게 있겠지? 누가 나 자꾸 때렸어. 너도 있었구나. 이거 멀미 때문에 다른 거 다 괜찮은데 지금 멀미가 문제예요. 멀미만 없어도 한 5분 10분 안에 끝낼 수 있어. 근데 멀미가 있으면은 5분 10분 안에 끝낸다니까. 목적. 안 돼. 용량 없단 말이야. 용량, 어? 침 뱉지 마! 침 뱉지 마! 침 뱉지 마! 야, 니 침이 얼마나 아픈데. 니가 직접 맞아봐. <clears throat> 어허. <clears throat> 이거 마른 덤불 캐면은 확률로 막대기 나온다잖아. 이걸로 다이아가 맞으면 안 돼요? <laughs> 미안해. 재미없는 거 알아. 그러니까 그만 때려. 열심히 채팅을 치고 있는 브래들리. 이거. 좋아요. 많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, 지금. 저기 상자가 하나 또 있나? 좀비에 가려진 것 같은데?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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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지금, 얘가 계속 때려요. 고양아, 거기 올라가지 마. 야, 올라가지 말라니까. 어, 회복 포션? 이거는 나중에, 왜 여기서 어그로가 다 끌려. 테스트할 때도 그랬는데.
자, 좀비 추가하지 마시고요. 제발 좀. 아, 피 반칸 배고픔 없어. 좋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날라갔고요. 괜찮아요. 첫 번째 말로 5개나. 첫 턴에 5. 방금 뭐 열심히 치고 있었는데 크크크였네. 자, 내구도 좋습니다. 3분의 1도 안 달았어요. 뭐 3분의 0.5? 다시 브금. 속도도, 저기요. 속도 저하까지 이제? 속도 저하 원래 있었어요? 진짜? 나 그동안 멀미랑 배고픔밖에 못 봤는데? 추가한 거 아니지? 여기 상자 있을 것 같아. 여기 좀비 있는 거 보니까. 와, 심지어 drowned까지 있어요? 드라이브. 헷갈려. 드라이브랑 drowned. Drowned. 저기 하나 또 있어요. 저기. 요, 봐라, 요 봐라. 여기 숨어 있을 줄 알았어. 요 봐라, 요 봐라. 아, 왜? 얘들아, 상자 열고 있잖아! 아, 얘들아, 왜? 아, 왜 그래, 나한테! 니들 뭐, 내가 뭐 니들한테 잘못했냐? 과몰입을 주의하세요. 잘못했대요. 무슨 죄예요? 무슨 죄? 저기 상자 하나 있다. 불안해요. 큰 죄? 그니까 무슨 죄? 무슨 죄를 저질렀냐고 내가! 녹화 빨리 끝나겠는데? 10분도 안 돼서 끝나겠어. 다시 말할게요. 10분은 넘을 것 같아요. 와, 그래도 두 턴 만에 9개. 이거는 진짜 노래 가사인가요? 뭔. <laughs> 저긴 아까 털었지. 저긴 아까 털었어요, 분명. 뭐지, 이 그림자. 죄송해요. 빵 안 가지고 왔다. 저기 빵 있었는데. 빵, 빵, 빵. 브레드십니다. 바로 빵이죠. 여기 또 있었거든요? 15개 맞아요? 내가 못 본 거야? 어! 여기 하나 있다. 여기 하나 있다. 아, 얘들아, 미안. 아! 봤어요? 나 상자 열었는데 죽은 거야? 이 형이 해줘요, 빨리, 빨리. 빨리 해줘요, 빨리. 빨리! 리액션! 자, 지금 나옵니다.
저는 그 오래 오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편집할 때 이용 넣을 거예요. 아, 내가 저쪽은 안 가봤어. 아, 그리고 여기 뭐 있어, 여기. 그쵸. 그쵸! 미안해요. 갑자기 존댓말을 왜! 소리 엄청 크게 나오겠죠? 저기 하나 있어요. 그래요. 날 때리지 마요! 난 연약한 존재라고요.